수박 섞인 그 수박에 걸맞는 발언을 했다가 개딸들의 문자 폭탄을 받고,
예. 어떻게 뭐라고 해요?
아, 제가 그때 페이스북에 이렇게 게- 글을 남겨서 제가 뭐라고, 근데 저 기초의원 그냥 그 했던 사람, 그때 제, 제가 의원이었을걸요?
어, 네.
예.
예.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비판을 하셨나요?
그 당시에 비판이 아니고 뭐라고 그랬냐면, 제가 뭐라고 거기다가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뭐, 예.
제, 제 개인 페북에다가 당 대표님, 이재명 대표님, 다른 목소리를 포용할 수 있으셔야 더 큰 리더가 되십니다.
어, 어.
라는 메시지를 제가 제 페북에, 제가 어디 가가지고 인터뷰를 막 떠벌리고 하고 욕하고 다닌 것도 아니고 그 얘기를 했는데, 거기다가 그 디엠이 어떻게 오냐면, 어떻게 당의 아버지에게 해가 될 수 있는 그런 말을 할 수가 있냐.
좋은 메시지인데? 예. 아, 어,
제정신이냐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욕도 막 있고 그래요?
욕도, 욕도 뭐죠.
와, 진짜.
그러니까 지금 이기인 사무총장을 아주 살벌할걸요?
어, <laughs> 아,
저 그분께 저기 방탄조끼 하나 연말에 선물해 드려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laughs> 어,
그러니까 그 아버지라는 얘기를 했을 때, 예전에 제가 박근혜 대통령 탄핵 국면에, 그때 저는 울산에서 그냥 방송하고 사회 보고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이었는데요.
음, 예, 네,
국민의힘 쪽에서 무슨 롯데 백화점 쪽에서 뭐 행사 의뢰가 들어오는 거예요.
예, 어, 어.
그래서 사회를 봐드렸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 그때 정갑윤 당시 국회 부의장이, 예, 그때 나와가지고 얼굴이 진짜 울, 불그락 푸르럭 해가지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거론하는 거에 대해서 너무 이 사람이 심기가 상한 거야.
알아요, 알아요, 예, 예, 어,
그러니까 그 나와있던 지지자들이 어떻게 얘기했냐면, 어떻게 국가의 어머니에게 이럴 수가 있냐.
음,
그러면 박근혜 대통령 국가의 어머니라고 칭하는 것, 이재명 당대표를 당의 아버지라고 칭하는 것, 이게 다를 바가 뭐냐는 얘기예요.
어,
왜 내가 내 부모를 정치적으로 다시 선택을 해야 되며, 왜 어떤 정당을 지지한다고 해서 그게 나의 정체성이 되어야 돼.
어,
그 사람의 옳지 못한 행위가.
아, 사람을 우상화하고, 음,
어, 그 너무 숭상하고 그냥 추앙하는 거죠.
아, 무조건적인 이 표현이 중요합니다.
무조건적인 추앙을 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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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람을 무조건적인 추앙을 넘어서 거의 숭배하는 수준 아니겠습니까?
무조건적인. 음,
그런 수준이, 아, 이거는 이 당은 <laughs> 안 되겠다.
음, 아하,
그래서 그 이후에 박용진 의원님,
어, 수박. 으로 부르시는, 예.
수박, 그, 그분 나름 정말로 소신파잖아요.
어, 멋있으시죠.
그분 아주 멋지죠.
예, 예. 훌륭한 사람입니다.
그, 그분이 공천에서 삼 단계에 걸쳐서 <laughs> 탈락당할 때 그걸 보고, 아, 이 당에서 그냥, 아, 나는 이 당, 이 당이 뭐 어떻고 저떻고 판단하고 싶지 않아.
맞아, 맞아, 맞아. 어.
아, 내가 여기 <laughs> 안 맞구나 하고 조용히 마음을 잡았어요. 그냥, 아, 여기는 아니구나라고 생각 그때 딱 했던 것 같아요.
음,
그 이후로 박용진 의원님 뒤로 듣기로는 혀에 무슨 아주 큰 병이 걸려가지고 여기 절단하는 뭔가 부분 절단도 하셨고요.
음, 진짜. 아,
그리고 최근에 무슨 강적들 이런 데 프로그램 나오시면은 본인이 하고 싶은 패턴대로 말이 안 나와. 왜냐면 공천이 안 될 거 아니에요.
아, 아, 한번 경험해 보셨으니.
그러니까 그게 와, 박용진도 무릎 꿇게 만드는구나. 박용진 그래 정, 다음이 있어야 돼. 저런 젊은 정치인 정치해야지.
음, 음,
저도 인정하고 좋아합니다만 와, 그래도 저런 소신 있는 사람의 이야기를 완전 묵살하는 그 시스템이 이렇게 만들어 버릴 수도 있구나 생각을 했어요.
음, 음, 야, 그러네요. 이거 들어보니 그야말로 어떤 당내에서 내부 이견, 어떤 내부 다른 의견들을 전혀 이제 포용하지 않는 그런 분위기, 독단적이라고도 표현하는데.
음. 네. 네.